안녕하세요, 푸른하늘입니다. 군대에서는 병과별로 훈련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어떤 부대에는 야전을 많이 누비기도 하고 어떤 부대는 상대적으로 야전을 나가지 않지만 부대 내에서 또 강도 높은 훈련을 진행하기도 합니다. 썸네일을 보시면 제가 프랑스 외인 부대랑 우리 한국의 해병대 수색대, 제가 나온 부대죠. 네, 이렇게 좀 뭔가 비교하는 것처럼 만들어놨는데, 아, 제가 단순히 이 두 부대가 뭐 어디가 힘들까, 어디가 뭐 셀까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, 이게 극한의 훈련하는 이유가 뭘까? 프랑스 외인 부대도 그렇고 해병대 수색대도 지금 극한의 훈련하는데 그 훈련의 목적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훈련 영상 좀 보실까요?
On y va, on y va. Allez les gars, il faut se motiver un peu là.
Pas du monde devant. Ça reste à peu près un tiers. Mais c'est la partie la plus dure.
Voilà, c'est comme ça. Vamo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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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amos.
Derrière.
Ah, putain, qu'est-ce que tu bloques là-bas, là, débile? Hey, hey, bon, kurva.
Attention, messieurs, faites attention, c'est très beau ici.
Corps.
Il veut sortir de sa merde là.
Vamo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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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amos.
현재 시간 새벽 세 시. 취침 시간은 전혀 없다. 회원들은 그렇게 일주일을 견뎌야 한다. 여섯 명이 한 조가 돼서 백오 킬로그램의 보트를 머리에 이고 육상 이동을 계속하고 있다. 이미 세 시간째다.
이 상황이 끝나면 음. 따뜻한 침구 안에 들어가서 편안히 음. 잠을 잤으면 좋겠습니다.
영상을 보면 참 처절하죠. 네, 먼저 외인부대 그 정글에 있는 진흙펄 같은데 거기를 이동을 합니다. 무장도 착용했고 병, 개인 소총도 들었습니다. 근데 거기다가 아마 다친 전우가 있다는 설정인지 또 전우를 어깨에 메고 옮깁니다. 근데 어, 저도 좀 극한의 훈련을 그래도 좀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저 때 기분, 저 때의 상황이 뭔지 조금 이해할 것 같습니다. 아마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진 않죠. 그리고 교관, 조교들은 계속 다그치겠죠. 아마 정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해병대 수색대이 지옥주 과정인데 잠도 못 잔 상황에서 모래사장을 계속 기고 그리고 또 막 보트 헤드캐리하고 하여튼 정신도 없으면서 힘든 상황입니다. 근데 이 두 훈련의 공통점은 처절하다.
그리고 인내심, 체력 바닥이다. 그리고 오만 가지 힘든 게 다 있다. 네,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럼 과연 저런 훈련을 왜 하는 것일까요? 근데 현대전이라고 하면 뭐 근접전투 씨큐비 같은 거라든가 뭐 레펠, 뭐 사격, 뭐 이런 부분들을 더 많이 훈련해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물론 이런 부대들이 이제 적진중심 작전하는 부대들이 그런 훈련도 물론 하지만 저 훈련을 할 시간에 그런 그런 현대적인 훈련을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하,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극한의 훈련하는 목적은 저 훈련을 통해서 어떤 정신이라든가 육체의 한계에 도전하게 되고, 근데 그것을 극복해냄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전쟁 상황, 어떤 임무 수행 상황에서 그런 극한의 상황에 닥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또 정신이 붕괴되지 않고 임무를 원활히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 저런 훈련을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어, 참 힘든 과정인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전우들과 또 함께 그것을 극복하고, 극복하고 나면 그래도 나름의 자부심도 생기는 것 같고 또 끈끈한 전우애도 생기고 그래도 내가 한계점에 도전해봤다. 네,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그 어려움이 왔을 때 또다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. 아, 또 지금 돌아보면은 아, 그때 생각하면 힘든 추억이지만 또 코끝이 찡해지기도 하고 하, 그때 만났던 전우들이 새록새록 또 이렇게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대한민국뿐 아니라 또 세계에 있는 각 군에서 병과별로 어, 훈련들을 하고 있는데 우리 참 군인들에 대한 그런 예우라든가 어, 어떤 처우들이 좀 좋게 잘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제가 영상 속에서 어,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훈련은 실전같이 쉴 때는 정말 편하게 이런 군대 문화가 어, 정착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